저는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갖고 제가 하나하나를 알아가서 이렇게 알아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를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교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종교에 흔들리지 않게 돼요. 내가 나를 개척해 나가고 나를 개발해 나가는데 온 힘을 다 기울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과학에서 과학 좋아하시잖아요. 많은 분들이요, 저를 뭐 어떻게 어떻다 어떻다 말하면서 과학적으로 뭐가 어떻다 저떻다 이런 거를 막 얘기하는데요. 그럼 과학에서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고 정확하게 밝혀냈습니다. 과학은 이 공간에 이렇게 휘어짐 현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시간이 느껴진다. 뭐 여러 가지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는 건 정확하다. 이렇게 모두가 지금 현대 과학에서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흐르지 않는 공간 안에 존재하는 우리는 영원 불멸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뭐 나무나 뭐 죽었다 살았다 이렇게 하고 뭐 나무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렇게 변화하면서 뭐 생성됐다 죽었다 왜 이렇게 하는 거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왜 그런 것 같습니까? 그것은요, 거기 공간의 휘어짐, 어떤 기후변화에 의해서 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다 살았다로 알 뿐이지 사실은 죽었다 살았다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무생을 증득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장경에. 우리가 이 이치를 알아가면요, 우리가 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죽은 것도 산 것도 모두가 그냥 삶이라는 거예요. 삶에서 우리가 벗어난 적이 없어요. 이 공간의 휘어짐이나 어떤 걸로 인한 기후변화나 이런 것도 인해서 우리가 물이 됐다가 얼음이 됐다가 또 다시 물 됐다가 수증기 됐다가 또 물 됐다가 이러는 이렇게 변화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 우리도 그런 존재예요. 우리 존재가 났을 때는 물의 변화가 뭐 얼음처럼 눈에 보이는 변화다. 뭐 이렇게 변화가 일어났다. 그리고 우리 몸이 점점 이렇게 되면 죽어서 에너지 몸이 되면 수증기 몸이 됐다. 또 다른 몸도 됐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에너지는 영과 혼의 이치를 알면 우리 영은 어떤 걸로도 우리가 우리 몸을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내가 과보에 의해서 내가 이 이치를 모르면요, 도통하지 않으면, 이 깨달음을 모른다면 나는 우리 영이 내가 지어놓은 과보에 의해서만 내 몸이 만들어지는 그런 업보중생이 돼버려요.
그런데 이 도를 알게 되면요, 내가 어떤 몸으로도 날 수 있는 존재로 이렇게 거듭날 수가 있어요. 내가 부처가 되고 보살이 되고 단계가 올라가시기만 하면 내가 내 에너지를, 내 몸, 영과 혼의 에너지, 참나 마음의 에너지로서 내 마음대로 무엇으로도 바꿀 수 있고 내 어떤 걸로도 내가 태어날 수 있는 존재로 변해간다는 거죠. 업보중생이 아니고 업에 따라서 나는 이 이치를 모르기에 업보중생이 되는 것이고, 이 이치를 알아가면 나는 도통해서 깨달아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언제든지 바꿔나갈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죽은 사람들을 보면요. 전 죽은 사람들을 봅니다. 죽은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생각한 모습이에요. 제가 어떤 분은 이게 이 사람이에요. 이렇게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본 분은 안경 안 쓰셨는데요. 이게 안경도요. 신기하게 살아생전에 안경을 계속 끼던 사람은요, 죽어서도 안경 끼고 있어요. 안경 낀 모습으로 보여요. 와, 신기하다. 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안경 끼셨어요? <laughs> 이렇게 안경 끼셨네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볼 때 안경을 안 끼신 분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진은 안경을 딱 쓰고 계신데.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에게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안경을 안 쓰시고 다니시는 분 아닙니까? 안경을 안 쓰셨는데요. 그러니까 평상시는 잘 안 쓴대요. 근데 그 사진 찍을 때는 안경을 쓰셨었나 봅니다. 잘 쓰는 분은 아닌데 이렇게 필요할 때만 쓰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안경조차도 우리 에너지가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한 에너지가 내가 안경 쓴 내 모습으로 그대로를 우리 영이 내가 생각한 그대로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사진과는 약간 우리 이런 말 있지 않아요? 실제 내 모습과 내가 생각한 내 모습과 남이 보는 내 모습은 다르다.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죠? 네. 근데 실제의 내 모습하고 혼령으로 있을 때는 실제의 내 모습일까요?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일까요? 네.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보거나 이럴 때 약간 다른 듯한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 맞는데 이 사람이 이 혼령이 맞는데 뭔가 어라? 느낌이 달라. 이거 미스스네. 처음에는 좀 헷갈렸어요. 근데 그게 왜 그러나라고 따졌더니 그 사람이 자기가 생각한 자기 모습으로 이렇게 에너지 몸으로 존재하고 있는 거였어요. 안경을 쓰고 있으면 안경 쓴 모습으로요. 안경 안 썼던 모습이면 안경 안 썼던 모습으로 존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든 것이 누구에 의해서? 자기 자신의 마음에 의해서.
누군가가 그렇게 만들고 말고가 아니라 일체 유심초입니다. 오로지 오직 유, 마음에 의해서 내 에너지 몸도 순간순간은 그렇게. 그런데 그 사람은 내가 부처의 모습으로나 어떤 모습으로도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혼령도 있고요. 지장경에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온다. 뭐 권속의 모습, 친인척의 모습, 자기가 사랑했던 존재들의 모습으로 등장해서 이렇게 자기가 사용하려고 갔다가 뭐 진짜 노역을 부리려고 노비로 삼으려고 끌고 가는 존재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 존재들이 내가 보는 무조건 무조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났으니까 같이 따라가야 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지장경의 말과는 다르게요. 지장경전에는 그렇게 나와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따라가서 고통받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저 존재가 내가 정말 사랑했던 존재가 맞는가? 아니면 그 모습만 하고 있을 뿐인가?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